미 상원 senator의 그 pastor였습니다. 피터 마샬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잊지 않고 다음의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줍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알프스 산맥의 오스트리아의 작은 산골 마을 이야기입니다. 그 마을은요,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데 이유가 뭐냐면 그 마을의 수원지에 해당되는 그 호수에 철새들이 너무나 많은 철새들이 아름답고 또 그리고 그 계곡을 따라서 지어진 그 집들 속에는 물레방아를 돌리는 그런 그 진풍경이 연출되어서 그 주변에 레스토랑들이 성행하고 정말로 아름답고 고요한 그런 산골 마을입니다. 그래서 점점 발전해서 시가 됐는데 거기에 새롭게 시 의원들 상반기 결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결산 도중에 받아들일 수 없는 금액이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그랬더니 그 호수를 지키는, 그 샘을 지키는 샘물지기, 그 노인한테 너무나 많은 비용이 지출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하는 일도 없고 아무 유익도 없는 이 사람에게 왜 우리가 월급을 주느냐 하면서 상반기 결산하면서 그 노인을 파이어 시켰습니다. 정말로 의원들이 좋은 결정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몇 주간, 몇 달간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되자 그 산에서 나무들이 낙엽을 떨구기 시작하고 가지를 떨어뜨리기 시작하면서 호수에 낙엽이 쌓이기 시작하며 샘의 근원이 됐던 그 맑은 물이 나오는 그 샘의 근원들을 낙엽이 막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뿌한 이끼가 호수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녹조 라떼로 바뀌고 세차게 돌았던 그 맑은 물로 돌리는 물레방아가 멈추게 됩니다. 새들도 더 이상 찾지 않게 되고 그 아름다웠던 번잡했던 레스토랑 카페가 문을 닫게 됩니다.
마을에서는 먹을 물이 없었고 자기들이 사용하는 그 식수원, 상수원에서는 그 맑은 호수는 악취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들은 결정을 후회하고 다시 그 샘물지기 노인을 복직시켰습니다. 얼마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노인은 샘의 근원이 되는 물을 뽑아내는 그 스프링을 다시 확보하고 낙엽과 가지들을 걷어내고 물이 잘 흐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물레방아가 돌고 물이 맑아지고 새들이 찾고, 그래서 아름다운 알프스의 산골 마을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표현을 하면서 이 마샬 목사는 생명과도 같은 그 진실의 강을 흐르게 하라, 이런 표현을 썼어요. 생명과도 같은 그 진실의 강이 오늘 우리의 영혼으로부터 우리 인생에 흐르게 하라. 이 말씀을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 산골 마을이 우리의 영혼이고 우리가 그렇게 샘물지기가 되어서 봉사해야 되는 그 산골 마을이 우리의 교회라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들의 영혼에 파이어시켜버렸던 영혼지기를 다시 복직시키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아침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우리는 감춘다고 해서 감춰주는 게 아니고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과 육체가 함께 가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영혼지기를 잃어버렸을 때 우리들 속에서, 영혼 속에서 악취를 풍기게 된다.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래야만 이 영혼의 쉼이 있다. 영혼의 영생의 생명이 있다. 그래서 오늘 인간에게 이 영혼을 혼탁하게 하는 첫 번째 원인이 뭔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영혼지기를 파이어시켜버린 그 첫 번째 결과물이 뭔가? 라고 살펴봤더니 많은 신학자와 목회자들, 선교사님들이 같이 마음을 합해서 얘기하는 것이 뭐냐 그랬더니 바로 크리스찬으로서의 존재와 그 실천의 괴리에 있다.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나의 being, 존재와 나의 행동, doing이 너무나 다를 때 우리의 영혼은 혼탁하게 돼요. 우리가 섬기는 이 영혼의 쉼터인 교회, 주님의 몸도 혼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의 상속자로서의 존재고, 나의 존재가 복음의 증인으로서 주님을 증거하는 자의 그 하늘 대사요 주님의 향기의 존재인데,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행동, 그 인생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우리의 영혼을 악취나는 영혼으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게끔 하고 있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는지를 온전하게 깨달아서 우리들의 영혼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해지는 천국의 삶 사십시다. 아멘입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냐 그랬더니 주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영혼에 이 산골 마을의 샘물지기 같은 영혼지기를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 어느 교회에서 부교역자들에게 정말 이 신앙하고 행동하고 세상 삶하고 교회적인 삶하고 이렇게 다른 것을 어떻게 좀 그 갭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보라 그랬더니 훈련 받았던 그들이 제안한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삶으로서 행동하는 믿음으로서 경건을 추구하라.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그렇게 구별됐으면 그렇게 살아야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세상스럽게 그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내 영혼 지켜낼 수 없다. 두 번째는 뭐냐 그랬더니요, 깊은 관계 속에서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소그룹으로 하고 자주 모이자고 하고, 왜 그런 줄 아세요? 천국에서 하나님이 가장 관심하고 있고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른 사람에게 폭로해 주기를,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들의 삶을 다른 사람하고 나누는데 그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기를 바라시는 거다, 이 말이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과 이렇게 살고 있어서 내가 이렇게 기뻐 행복해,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고 있어, 이것을 다른 사람하고 나누는 것을 하나님이 최고의 관심으로 삼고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셀 모임도 합시다. 공부도 합시다. 기도도 모여서 함께 합시다. 찬양도 함께 불러요. 예배도 함께 드려요.
여러분, 내가 지금 현재 우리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형제 자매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내 존재와 내 삶의 그 difference를 우리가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더 많이 사랑하십시다. 아멘입니까? 찬송에도 나오잖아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옆 사람 보면서 더욱 사랑합니다 한번 해줘요. 물론 물론 또 더욱 사랑합니다 얘기를 들으시는 분이 그럴 거예요. 언제는 사랑했어? 이렇게. <laughs> 언제는 사랑하고 지금 더욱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영혼을 향기나는 영혼으로 지켜내느냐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관계성 속에서 더욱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뭘로 우리 그 훈련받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냐면, 한 몸의 지체가 되어서 합력하라. 함께 일하라. 코가 제 역할을 못하면요, 똥밭에 굴러도 똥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눈이 제 역할을 못하면요, 죄악을 보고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주님의 몸으로서 각각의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이 맡은 사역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요, 유명한 교회를 다닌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꼭 물어봐요. 그 다음에 어느 교회 나가십니까? 예, 어느 교회 나갑니다. 아, 그래요. 감동을 해주고는 의기양양했을 때 제가 꼭 물어봐요. 그 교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십니까? 대답을 못해요. 여러분, 우리 나성소망교회의 일원으로 주님의 몸의 지체로 나는 어떤 역할을 감당하시느냐? 함께 일할 때 내 영혼이 맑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자는 다 속이는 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영혼을 혼탁하는 원인이 이것만 있는가? 훈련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지는 이 존재와, 즉 being과 doing의 이 일치를 무엇으로 어떻게 가져갈까? 저는 오늘 영혼지기 세 가지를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 이십오 편은요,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젊은 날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를 하시고 또 기억도 하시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성실함으로 나에게 그렇게 해주세요. 회개하는 겁니다. 내 영혼지기에, 즉 악취가 나지 않고 타락으로 가지 않는 내 영혼의 향기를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선택하고 해야 될 것이 회개, 반성, Reflection, repent, 회개하는 겁니다. 목사 니는 하냐? 일하고 있으면 이거 곤란하다고. 저도 할 거예요. 저도 공개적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개인 개인이 먼저 우리 공동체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 자신들이 무엇을 회개하고 돌이킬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오늘 일 절에 나온 대로 내 영혼이 여호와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것을 못하게 하는 거, 분주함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요, 실속 없는 분주함을 단연코 싫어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에 도움 안 되는 그 다양하고 집중된 관심을 단호하게 끊어내지 않고는 우리의 영혼이 오늘 십삼 절에 나온 평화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평화 속에 주의 향기가 배이는 거예요. 혼동 속에, 갈등 속에는 악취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 자신이 분주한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사탄의 궤계는요, 우리로 하여금 실속 없는 분주함에 빠지게 한다. 내 영혼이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고요함을 필요로 하고 집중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과 깊은 일대일의 교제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단호하게 맞서서 영혼에 도움이 안 되는 분주한 것들을 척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무엇을 하라고 그랬냐 그랬더니요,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고 싶은 욕망에 가득 찬 것을 회개해야 된다. 돈을 많이 벌기로 작정하는 순간 일만하게 뿌리를 우리들의 영혼에 잉태하는 것이 된다.
그렇게 해서 물질이 많아지면 그 다음에 추구하는 것이 명예인데 그건 자기의 의를 드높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영혼에서 악취가 나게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그 물질을 기반으로 추구하는 것이 쾌락인데, 기쁨인데, 그것은 곧 영혼을 죽이고 우리의 육체를 죽이는 결과를 낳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 성공하고 믿음으로 성공하고 삶으로 경건을 추구함으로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돈 아니고요, 명예 아니고요, 자기를 드러내는 자기의 의 아니고요, 쾌락 아니고요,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행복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탄은 또 무엇으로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 하느냐? 우선순위를 뒤죽박죽 만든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무엇이 참된 것인지를, 무엇이 진실이고 진리인지를 혼동시키는 겁니다. 급한 일을 양산해가지고 더 중요한 일을 뒤로 미루게 하고 급한 일들을 처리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일곱 가지 법칙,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역설하고 있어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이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우선순위, 영적 질서를 가질 때 우리의 영혼은 평안을 얻고 우리의 생명은 영생으로 향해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우선순위를 잃어버릴 때, 영적 질서를 놓치게 될 때, 사탄은 이 우선순위를 바꿈으로써 자기 백성 삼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오늘 또 충돌해 있을 것입니다. 내 개인사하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신앙적인 행위하고, 교회의 일하고 내 삶을 매니지먼트하는 내 일하고 항시 충돌하고 그렇게 갈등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면 우리들의 영혼 속에는 맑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다 해버렸기 때문에 주는 평안과 보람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우선순위를 잘못 사용한 죄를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 다음에 또 회개해야 될 게 뭐냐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요, 자기 경험을 절대화해가지고 뭔 일 좀 하자고 하면 부정적으로 no thank you, no thank you를 합니다.
너무나 회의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을 갖습니다. 이것도 우리의 영혼을 좀먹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이백오십만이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광야 사십 년 동안에 그 이백오십만을 진멸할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불평불만하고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고 회의적인 회색 시각을 가지고면 차든지 듣든지 알아 내가 토해버릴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에게 집중, 주님이 주권하심에 강한 믿음을 소유하는 저희들 되십시다. 부정적으로 보지 마세요. 그 부정의 밭에서 결코 열매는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의 나의 삶, 나의 처지를 지금 성공하는 자들은 어떻게 보냐면 이것은 내 성공의 발판이고 씨앗이야. 다시 해보자. 실패하는 자는 오늘의 내 처지와 형편을 보고 나는 끝났어. 그러면 그렇지 뭐. 다시는 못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십시다. 부정적인 것을 쏟아내는 그 영혼이 맑아질 리가 없고 그 영혼에 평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꺼내는 순간 우리의 뇌는 주어를 구별 못해서 가장 먼저 그것을 흡수하고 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회의적으로 부정적으로 했던 모든 죄를 해결하는 저희들 되십시다. 그리고 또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이 뭐가 있었냐 그랬더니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을 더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저는 이것을 자기 중심성이라고 합니다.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행합니다. 이것들을 우리 회개하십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보잘것없는지, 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 없이는 얼마만큼 초라한 것인지를 깨닫는 영적인 겸손함이 있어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또한 얼마나 우리가 피동적이고 수동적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형상은 선택의 자유를 주었으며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창의력도 주셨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인데 우리가 얼마만큼 피동적으로 살아가는지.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야 주는 것으로 알지만은 아닙니다. 마음의 온유함과 따뜻함은 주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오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 평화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냈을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아멘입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목사님도 변했어요. 아니요, 권사님도 변했네. 장로님도 변했구만. 좋은 쪽으로 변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웃으면서 이 얘기를 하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부정적인 변화였다면 여러분, 우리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깜짝 놀랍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저를 살렸어요. 이렇게 고백하던 사람이 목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문제 있네. <laughs> 듣고 보니까. 그때는 안 듣고 그냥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변하지 말아요. 언제나 처음 사랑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잃어버린 처음 사랑 회개하고 다시 이 영혼 샘물지기, 그 산골 마을의 샘물지기를 다시 복직시켰던 것처럼 우리 다시 한번 영혼의 샘물지기를 처음 사랑으로 복직시키십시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네가 샘물지기로 삼을 것은 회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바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사 절 오 절 어떻게 고백이 됐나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 절 오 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 샘물지기를 찾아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기도요, 두 번째가 주의 음성을 듣는 말씀 공부다. 가르치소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드릴 때, 주님하고 기도를 드릴 때 listening prayer를 해야 되는데, 즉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길은 어떤 길이에요? 이걸 물어야 되는데 그 listening prayer를 할지를 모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외에는 다른 유가 없다 그랬습니다.
기도만이 우리들의 능력이 된다고 했습니다. 기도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호흡하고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길이다 그랬어요. 우리의 영혼이 맑아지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샘물지기로 기도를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각자도 기도하시지만 수시로 삶 가운데서도 기도하세요. 그거 하나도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몸의 지체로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공통적인 비전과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우리 모여서 기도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우리의 영혼이 더욱 영롱하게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새벽 이슬 같은 그 기도가 이 은쟁반의 옥구슬처럼 하늘에 올려지고 상달되는 놀라운 기도의 용사들 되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기도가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되고 기적이 되어서 우리들의 영혼이 쉼을 얻고 또한 향기를 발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제가 다음 예화를 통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하고 일곱 살짜리 아들이요, 오케스트라 연주에 갔어요. 마침 그때 플룻이 그 음악을 주도하면서 쫙 청아하게 끌고 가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어떻게 하겠어요? 반주가 되어서 막 이렇게 합주를 싹 해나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너무 감동해가지고 그 일곱 살짜리 아들의 귀에다 대고, 아들, 플룻 소리에 귀를 집중해서 이 음악을 듣거라. 그러면 큰 은혜가 있다. 아들이 아빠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서 플룻? 와 플룻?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아이는 플룻 소리를 들어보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플룻 소리를 집중해서 따로 뽑아내서 들으면서 그 음악을 들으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세상의 소리가 얼마나 시끄러운 줄 아세요? 그 볼륨이 얼마만큼 큰지 여러분 아시냐고. 사탄의 속삭임은 또 얼마만큼 감미로운지 아세요? 사람의 목소리는 왜 그렇게 큰지 여러분 아시냐고. 이 시끄러운 소리 속에, 이 말씀들 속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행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주의 목자 되고 우리가 양들이 된다면 주의 음성을 양들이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만 살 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야만 살 길이. 이곳이 푸른 초장이다. 그곳은 위험하다. 목자가 부를 때 그걸 알아듣고 순종할 수 있는 양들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모르고 어찌 우리가 플룻 소리를 모르고 어찌 우리가 그 플룻이 주도적으로 연주해가는 그 음악을 우리가 감상할 수 있겠어요? 이 혼탁한 세상에, 이 소란한 세상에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는 주여 나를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소서. 영혼의 샘물지기를 세워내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피하지 마세요. 피하지. 이 이십 분 동안 하는 주일날 김 목사의 설교 한 편으로 천만의 말씀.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고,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생명이 되는 것을 경험하시고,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능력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공부가 있습니다. 큐티가 있습니다. 새 모임이 있습니다. 가셔서 참석하셔야 돼요. 다시 영혼의 샘물지기 세 가지 다시 우리들에게 복직시켜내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회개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으로서 경건한 영혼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